네, 안녕하세요. 메이커멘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에조 스피커를 이용해서 음악을 연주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회로를 구성을 해야 되겠죠. 피에조 스피커가 아두이노에 연결될 수 있도록 breadboard와 피에조 스피커를 배치를 하겠습니다. 하고 피에조 스피커의 양극은 8번 핀에 연결하고요. 음극은 그라운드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음극을 가져오고 음극을 그라운드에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스케치 코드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스케치 코드는 기존에 피에조 스피커를 학습했을 때 음계, 주파수를 가져오는 부분을 그대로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피에조 스피커가 연결된 핀은 8번 핀에 있습니다. 8번 핀에 이렇게 연결을 해놨고, 그 다음에 셋업 함수와 루프 함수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루프 함수에다가 뭔가 음악을 연주하게끔 만들면 계속 반복해서 이제 소리가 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루프 함수에다가 작성하지 않고 셋업 함수에다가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음악을 연주할 거냐면 제가 모두 제자리라는 그 음악을 한번 악보를 준비해 봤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정리할 때 이 노래를 많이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니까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악보에서 이 음계들의 보면 이렇게 솔솔솔 파미 이렇게 파파파미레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각각 음이 낼 수 있는 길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4분음표, 8분음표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음의 길이와 그 다음에 높낮이를 가지고 이제 프로그래밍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음의 길이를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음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가자면, 4분음표가 이제 한 박의 기준이 됩니다. 4분음표가 이렇게 콩나물로 되어 있죠. 그리고 4분음표의 절반이 8분음표고요. 근데 지금 보면 이 악보에서 8분음표가 이렇게 많이 있죠. 8분음표가 8분음표를 기준으로 음의 길이를 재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8분음표의 딱 2배가 한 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8분음표의 4배가 되겠죠. 4배가 되면 2분음표가 됩니다. 그래서 길이를 그렇게 늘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스케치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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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를 먼저 해볼까요? 그럼 톤으로 톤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톤의 첫 번째 그 매개 변수는 핀 번호고요. 그 다음에는 지속 시간입니다. 1초로 한번 지속 시간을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재생이 되겠죠. 1초 동안. 주파수를 추가해야 되겠죠. 주파수는 솔이니까 멜로디에 솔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습니다. 네 번째 있는데 인덱스로는 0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0, 1, 2, 3, 4가 되겠죠. 4. 나머지는 5, 6, 7이 되고요. 그럼 솔은 4가 됩니다. 인덱스로 4를 접근하고 1초 동안 재생을 하겠다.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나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1초 동안 이렇게 재생이 되고 멈추죠. 그러면 음계에 따라서 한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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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솔이니까 솔, 솔, 요 시뮬레이터가 실행 중에는 편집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멈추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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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는 인덱스가 3이니까요. 파, 미는 인덱스가 2번이니까 이렇게 하면 1초씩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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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가 1초 간격으로 실행이 되겠죠. 근데 연속으로 이렇게 이어지다 보면 딱 음이 딱 끊어서 명확하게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다가 delay를 어느 정도 주어줘야지 정상적으로 재생이 되고요. 그래서 한 200ms 정도 지연 시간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면, 그리고 나서 재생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뭔가 음이 멜로디가 이렇게 높낮이가 이제 표현이 되죠. 이런 식으로 지연 시간을 항상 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음 하나를 표현할 때마다 이렇게 지연 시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코드가 뭔가 복잡해 보입니다. 그래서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함수를 만들어서 지연 시간을 포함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반환한 값이 따로 없으니까 void라고 하고 tone with delay라는 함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입력값으로 주파수를 입력받고요. 주파수. 피에조 핀에 연결된 핀 번호는 항상 고정일 거니까 이걸로 바로 그냥 함수 내에서 쓰면 되고, 주파수를 입력받고 그 다음에 음의 지속시간, 지속시간은 duration, 그리고 나서 delay 시간, delay 시간은 밀리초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내부에서 톤이라는 함수로 피에조 핀의 지연 시간을 주파수와 그 다음에 지속시간, 음의 지속시간 이렇게 하고 delay로 밀리초 정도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줄에 가능하겠죠. 이렇게 tone with delay를 함수를 쓰면 기존에는 이렇게 솔솔솔파미를 10줄에 썼다고 한다면 tone with delay로 주파수, 그 다음에 지속시간, 그 다음에 지연시간은 200밀리초 정도 하면 될까요? 200밀리초 정도 지연시간을 주면 한 줄에 이제 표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음을 연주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솔솔솔파미, 그러면 솔이 인덱스 값이 4였죠. 4였고 솔, 파는 3번, 미는 2번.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이어지는 솔솔솔파미 다음에는 파파파미레죠. 그럼 파파파미레를 또 이렇게 이어서 만드시면 돼요. 파는 인덱스가 3번이고요. 아이고, 3번이고 파파파 미 레 그러면 33321 이런 식으로 하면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예, 뭔가 바로 이어지니까 또 이상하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한 지연 시간을 한 1초 정도 이렇게 그 마디와 마디 사이를 좀 띄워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멜로디에 맞게끔 뭐 미미미 파 미 도 레 이런 식으로 이어주시면 되는데, 한 가지 팁이 뭐냐면 기본음이 지금 1000으로 했죠. 1초. 그러니까 지금 8분음표를 1초로 했습니다. 1초 동안 음이 지속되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이 8분음표의 딱 4배 정도가 되죠. 2분음표는. 그러면 여기를 2분음표 같은 경우에는 지속시간이 지금 1000이 아니라 여기가 4배니까 4000으로 하셔야 돼요. 4000으로. 4000으로 하고 밑에도 4000으로. 그렇게 하면 음의 길이에 맞게끔 이렇게 연주를 하겠죠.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끝에 뭐가 계속 delay가 없으니까 계속 재생이 되네요. 이런 식으로 delay를 해주고, 그래서 보통 이렇게 기본음의 길이가 짧으면 좀 더 빠르게 음악을 재생하는 거고요. 길어지면 좀 더 천천히 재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기본음의 뭐 배율로 이렇게 작성하면 편하기 때문에 아예 상수를 하나 지정해 주셔도 돼요. 베이스에서 기본음을 뭐 좀 빠르게 해볼까요? 500으로 빠르게 해놓으면 기본음을 여기다가 베이스라고 다 하시고요. 여기다 베이스 곱하기 4를 하면 되겠죠. 4는 딱 4배 정도가 되니까요. 8분음표에 4배를 하면 딱 2분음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음표에 맞게끔 길이를 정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베이스 곱하기 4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다 만들면 되는데 뭐 반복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이미 GitHub에다가 코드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한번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코드는 github.com 율리안 아두이노 underbar simulation이라는 이 주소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웹브라우저에서 이동하시면 이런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 사이트에서 쭉 내려보시면 마지막에 있습니다. 마지막에 피에조 스피커로 좋아하는 곡을 연주해 봐요 하는 이 과정에 기존에는 바로가기 링크가 없었는데 제가 만들어서 한번 올려놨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이 코드를 그대로 이렇게 복사하시기보다는 여기 로우 버튼을 눌러서 코드 자체만 가져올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쭉 드래그 하셔도 되고 아니면 컨트롤 A를 눌러서 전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 그리고 이 코드에다가 코드를 다 지우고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랑 동일합니다. 주파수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피에조 스피커가 연결된 핀 번호, 그 다음에 기본음의 길이 500으로 했었죠. 500. 그리고 이렇게 각각 음에 따라서 기본 길이와 이렇게 지연 시간, 그리고 각각 마디마다 지연 시간을 이렇게 줬습니다. 마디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재생을 해보면 음악이 연주가 되겠죠.
예. 시뮬레이터라서 좀 이렇게 드드득 하는 소리가 나긴 하는데 실제 피에조 스피커는 지금 듣는 음보다는 훨씬 더 깔끔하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뮬레이터에서 테스트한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아두이노에 연결해 가지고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라는 거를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런데도 뭐 굳이 이제 그 스피커랑 피에조 스피커랑 아두이노가 없더라도 이렇게 시뮬레이터에서 테스트 해볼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훨씬 편리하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뭐 4월, 5월부터 그 8월까지 거의 4개월 동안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아두이노 라이브로. 마지막에 뭐 그 라이브 시스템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마지막 방송을 이렇게 그 녹화로 진행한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그동안 그 라이브 들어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